안녕하세요. 순살국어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에 대비하셔서 국어 공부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지금 자주 하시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과 제가 앞으로 영상을 어떻게 올릴지 간략하게나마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하나씩 설명을 해볼게요. 올해 수능 비문학 난이도가 굉장히 높게 나오면서 요 말이 가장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기사에서도 많이 나오고 각종 수험 관련된 커뮤니티나 카페에서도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제 생각을 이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면요. 일부 문제는 그런 것 같아요. 진짜로 일부 한 두 개에서 세 개 문항 정도는 리트, 리트 시험에 있는 언어 이해와 비교를 해도 큰 차이가 나지 않는 수준의 추론 능력을 요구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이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어 문제가 공통 영역과 선택 영역을 합쳤을 때 사십오 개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 사십오 문항이 다 리트화 되었냐고 물어보면 저는 아니라고 할 거고요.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면 대부분의 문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문학도 열일곱 문항이 나오죠. 근데 열일곱 문항이 다 리트화 되었냐, 아니면 또 열일곱 문항에 딸린 네 개 지문, 네 개 지문이 다 리트화 되었냐고 물으면 저는 아니라고 할 거예요. 대부분의 문항과 대부분의 지문, 대부분의 문단과 문장들 리트화 되었다고 하기에는 그 정도로 어렵진 않습니다. 그 정도로 어렵다는 생각은 솔직히 들지 않아요. 이거는 제일 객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한 정답을 들으려면요, 국어 강사가 아니고 리트를 제대로 풀고 대비하는 로스쿨 준비생한테 물어보세요. 근데 저도 로스쿨 준비생이 아닙니다, 당연히. 근데 로스쿨 준비생한테 물어봤을 때 열일곱 문항의 비문학 문항이 모두 리트화 되었냐고 물어보면 다 그렇게 리트화 되었다고 답변할 학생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반적인 전개방식 문제와 일치 문제, 어휘 문제, 그리고 가벼운 수, 수준의 일치 부합형 문제는 기존의 기출 문제와 비슷하게 나왔어요. 단지 체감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들 리트를 대비하는 거는 고난도 추론과 부합 문항에 대비하는 거거든요. 수능보다는 추론 능력이랑 부합 문제가 더 어렵게 나오니까. 그런데 고난도 수능 문항이 몇 개가 있긴 해요. 두 개에서 세 개, 네 개 내지로 좁힐 수 있는 그 문항에 대비하는 목적에서는 여러분들이 리트 언어, 언어 논리, 언어 이해 문제를 풀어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문항이 고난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의미하는 바는 기출 문항이 더 중요하다예요. 여전히 리트를 풀지 말아라, 풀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전히 대부분의 공부는 기출 위주로 그리고 기출을 우선으로 선행되어야 한다. 고난도를 실전에서 만나면 여러분들이 멘탈이 나가서 이를 리트화 되었다고 설명하고 싶겠고 저도 그 마음을 잘 알아요. 저도 현역 때 수능을 망치면서 이 수능이 난이도가 너무 높은 거 아닌가, 이 수능은 좀 기존의 수능과 다르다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나중엔 차근차근 뜯어서 혼자서 분석하다 보니까 제 생각이 틀렸다고 그때 느꼈습니다. 물론 이것도 제 생각일 뿐이긴 하지만요. 저는 마흔다섯 문항 또는 열일곱 문항이 전부 리트화 되었다는 거에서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러면 리트를 풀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한다면 진짜 좀 세게 얘기를 하면 제 생각은 요거예요. 기출을 일단 푸세요. 기출을 일단 푸시고 그 기출에서 나온 어려운 포인트들 있죠. 그리고 자기가 어려워하는 부분들, 그리고 지문을 읽을 때 이런 생각을 해야 되고 문제를 풀 때 이런 생각을 해야 하는가를 기출을 최소 세 번, 두 번, 많으면 다섯 번까지 돌리고 나면 이게 다 정리되거든요. 그 뒤로 리트, 미트, 디트, 피셋 같은 고난도 선별 문항이랑 교육청 기출문제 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감이나 뭐 상상이나 바탕 같은 이런 사설 모의고사, 뭐 서바이벌 같은 사설 모의고사 같은 거 그때 가서 푸셔도 늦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거 기출 세 번이나 다섯 번 정도 돌리고 고난도 포인트 다 집어내는데 십이월부터 시작하시면 육 평 전후로 끝이 나야 정상입니다. 그때부터 고난도를 풀어 제끼셔도 상관이 없어요. 반수하시는 분들이 반수를 할 때 근거가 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본인이 기출에서 어려운 포인트랑 기출에서 볼 거를 이미 다 봤으면, 그리고 국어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그렇다면 풀 수 있는 게 물론 기출도 같이 병행을 하겠지만 사설 문제랑 엔제 그리고 사설 모의고사 이런 거밖에 없거든요. 그런 분들이 보통 반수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막 고삼이 되거나 아니면 아직 누적 공부량이 많지 않아서 기출을 덜 본 단계라면 저는 이 다양한 다-, 풀의 자료를 풀고 깊게 분석하는 단계 이전에 기출을 일단 먼저 다 풀고 깊게 분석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어, 나 기출문제집 여덟 권 풀었는데 성적 안 올라, 열 권 풀었는데 성적 안 올라. 물론 그분들이 다 이렇진 않겠지만 여기서 문제를 단순히 풀고 채점하고 틀린 이유를 답지에서 확인하고 그거를 공부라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내신 공부나 아니면 이전의 인생에서 해왔던 다른 공부들 중 대부분이 이렇게만 해도 점수가 오르고 이, 이거를 공부로 쳐줄 수 있었는데 수능 비문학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적성시험에 가깝거든요. 능력시험이잖아요. 수학 능력시험인데 여러분들이 틀린 이유를 답지를 통해서 확인하는 거는 어떤 능력을 키워주죠? 답지를 이해하는 능력을 키워줘요.
근데 이 답지를 이해하는 능력이랑 변형된 새로운 문제를 풀어낼 능력, 해결할 능력은 이 두 가지는 명백히 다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지를 이해하는 능력이 아니고 자기 자신이 이 문제를 왜 틀렸고 다음에 안 틀리려면 어떤 능력 또는 태도를 길러야 하는지 이 두 가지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답지를 이해하는 게 아니고 자신을 이해해야 돼요. 내가 왜 이 문제를 틀렸는가, 내 능력이 지금 독해력이 부족한 건지 문제 해결 능력이 부족한 건지 이 둘을 명확하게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원인 파악과 해결책 파악이 되어야 공부해요. 수능에서는 그래요. 다른 이제 다른 시험, 뭐 운전면허나 이런 거랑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는 모르겠는데 수능 시험은 확실히 이 두 가지가 안 되면 실력이 안 오를 때가 되게 많습니다. 문제를 이십 번 풀어도 안 오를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냥 답만 외우고 답지만 이해했으니까. 그러면 새롭게 변형될 새 문제를 해결할 능력은 길러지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를 꼭 하시기를 저는 바랍니다. 이 원인 파악과 해결책 파악을 습관적으로 매일 공부하면서 하는 그런 태도가 갖춰져 있다면 사실 기출이랑 리트를 병행해도 상관없고 리트를 먼저 해도 상관없어요. 물론 수능 전에 기출을 또 봐야겠지만요. 아무 자료나 풀어도 돼요. 이 태도가 되어 있으면 사실 뭘 해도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애들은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삼백 일 이상 공부하면 망해도 일 등급 컷이 나와요. 망했을 때 일 등급 컷, 잘하면 일 등급 상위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태도를 꼭 중요시 하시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질문이 아직까지 성적 발표가 되지 않았어요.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이라서 아직 성적 발표가 안 됐는데 지금 언어와 매체 그리고 화법과 작문 간 표준 점수 차이가 미미하게나마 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내년에 수능을 대비하실 분들한테 이 과목의 특성에, 과목의 특성을 설명해서 추천을 드리면 그냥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내로 투자해서 이 국어 과목이 결국 시간 싸움이잖아요. 이 시간 운영 안정성을 가져가고 싶으시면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나는 도저히 하루에 국어 공부에 네 시간 이상은 쓰기가 싫다. 나는 수학 과탐을 그냥 더 많이 해버려야겠다 라고 생각하면 화작입니다. 또는 아 나는 비문학 재능충이다. 나는 독해를 정말 잘한다. 나는 독해가 남들과 다르다 라고 본인이 확신하고 남들도 그렇게 인정하는 사람이면 사실 화작을 해도 상관이 없지만 보통 그 정도로 공부를 많이 하는 학생들도 결국 안정성을 위해서 언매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기는 합니다. 근데 뭐 공부를 국어에 그렇게 많이 쓰기가 싫다 그러면은 화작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제 자식이 올해 시험에 친다면 언매를 추천할 거예요.
그 이유를 설명드리면 일단 화작은 시험 난이도가 출제진 운빨에 크게 좌우돼요. 이 단어가 참 저렴한데 이거보다 나은 어휘를 못 찾았어요. 출제진이 어떤 연도에는 쉽게 들어가서 쉽게 내고 어떤 연도에는 어렵게 들어가서 어렵게 돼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왜 이렇게 내는지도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화작의 본질이 비문학과 똑같거든요. 그냥 지문 읽고 나서 지문에 있는 특정 정보를 바탕으로 선택지의 옳고 그름, 오엑스를 판단하는 게 화작이잖아요. 비문학도 똑같아요. 근데 이거는 출제진이 독해 난이도를 높이면 밑도 끝도 없이 올라가요. 올해처럼. 올해 수능이 오랜만에 불화작이었거든요. 근데 언제 불화작이 될지 모르잖아요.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니, 올해 수능을 불화작으로 냈으면 내년에는 물화작 아니냐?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학생, 학생 입장에서 그 이 연속 불이 나올 수도 있다는 그 가능성을 무슨 근거로 배제를 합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독해에 대한 자신감이 없거나 아니면 나는 그냥 국어 공부를 삼십 분이라도 더 해서 그냥 안정성을 가져가고 싶으면 언매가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언매 중 언어가 문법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초중고교 과정에서 조금씩 공부하셨던 그 문법의 본질이 암기잖아요. 암기와 반복형 공부를 하면 체감 난이도가 얘는 끝도 없이 내려갑니다. 계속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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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하면 모르는 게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문법 개념서 십 회독 이상 했을 때 본인이 모르는 개념이 시험에 나올 것 같아요. 절대 안 나옵니다. 근데 화작은 백 회독을 해도 난이도를 높게 내면 아, 짜증난다 하고 그냥 지지 쳐야 돼요. 실전에서. 진짜 그래요. 그래서 언매도 물론 난이도 편차가 있죠. 어렵게 나온 적도 많고. 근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한계가 있었어요. 그리고 언매는 정답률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대여도 일 등급 애들, 이 등급 애들은 다 맞추게 내는데 화작은 일 등급 애들도 틀리고 이 등급 애들도 틀리고 삼 등급 애들도 틀리게 돼요. 고난도로 되면. 그게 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노력에 대한 보상이 언매가 좀 더 충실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비문학을 정말 못한 학생도 화작을 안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언매보다 화작이 동일 점수 대비 표준 점수가 낮아요. 왜냐면 화작은 사실상 외워야 되는 개념이 없고 그냥 바로 문제를 풀면서 공부를 하는 건데 언매는 언어 개념을 공부를 안 하면 문제 자체가 안 풀리거든요. 그 얘기는 공부를 언매가 더 많이 한다는 거고 공부를 더 많이 하면 보상을 더 해줘야 되는 시스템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량이 언매보다 적은 화작은 당연히 더 낮은 점수를 쳐줍니다. 동일 점수일 때. 커트라인도 더 높고요. 일 등급 컷이. 그래서 정리를 하면 시험 시간 운영 안정성과 점수, 그러니까 표준 점수를 원하지만 약간 공부 비효율성을 감내할 수 있으면 언어와 매체, 시간 공부 대비 시간 효율성은 있지만 약간의 위협성을 가지고 가는 거를 선택하실 거면 화작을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굳이 구독자분들, 이제 제 구독자분들이 사만 몇천 명인데 그 중에 고삼이 한 만 명 정도는 있겠죠. 그래도 만 명에서 오천 명이 강제로 한 과목을 선택하게 해야 된다면 저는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게 강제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언어와 매체를 강조하고 싶어요. 왜냐면 올해 수능에서 화작을 얼마나 어렵게 낼 수 있는지 약간 출제진의 역량에 과시하듯이 냈거든요. 진짜로. 왜 그렇게 냈는지 이해가 아직도 안 됩니다. 그렇고, 그럼 문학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왜 비문학이랑 선택 과목 얘기만 하냐? 아, 변한 게 없습니다. 아무리 봐도 변한 게 없어요. 제가 수험생 입장에서 벗어난 지 사 년이 다 돼가는데, 사 년이 다 돼가고 자료를 계속 만들긴 하지만 여러분들처럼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아니고 이 자료를 만들어서 학생들이 풀게 만들어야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자료를 만드는 거랑 여러분들이 문제를 맞추려고 공부를 하는 거랑은 약간 다른 느낌이잖아요. 근데 여전히 쉽게 느껴져요. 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전 과거 수능 기출이랑 비교해봐도 솔직히 난이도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내가 그냥 오래 봐서 올해 이 판에 있어서 고여서 그런 거 아니겠느냐라는 생각도 해봤는데, 객관적으로 그냥 올해 시험 친 애랑 작년에 시험 친 애한테 아는 사람한테 그냥 물어봤는데 똑같아요. 이 일을 업으로 안 하는 사람한테도 아니, 문학 난이도가 올해 특출나게 어려운, 어렵다는 느낌은 그닥 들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들어서, 그래서 저는 이런 결론을 냈습니다. 연계율 빼면 변한 게 없어요. 해야 하는 공부를 그냥 아래로 나열할게요. 첫 번째는 고전문학 어휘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미 한 사람들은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 뭐 고어 같은 게 나오잖아요. 한자 어휘 같은 것도 나오고 뭐 승상, 그리고 뭐 불휘, 이런 고어들이 안 외우면 독해 자체가 안 되니까 이걸 외우셔야 되고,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칠월인가 팔월쯤에 사관학교와 경찰대학교 일 차 시험이 치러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사관학교와 경찰대학교는 이 고어를 더 깐깐하고 세밀하게 묻기 때문에 어휘를 더 깐깐하게 외우시기를 권장을 합니다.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번인데요. 제일 중요한 거 이 번. 문학은 선택지의 오류 유형을 정리하는 게 중요해요. 평가원이 적절하지 않은 선택지를 만들 거 아니에요. 적절하지 않은 문제에서는 뭐 적절하지 않은 선택지를 한 개 만들 거고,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이런 문제는 네 개를 만들겠죠. 다 전부 다 적절하지 않은 선택지를 어떤 방식으로 만드는지, 아, 이, 이 선택지는 이러이러한 이유로 적절하지 않다, 이거를 다 정리를 하세요. 아예 그냥 별도의 공책에다가 적절하지 않은 이유만 그 문제 번호랑 해가지고 다 정리하셔도 될 정도로 저는 이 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니, 문학도 독해가 중요하지 않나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어, 저는 솔직히 안 해도 되, 되는데 마음 편하려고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가 훨씬 더 중요해요. 왜냐면 문학은 기출을 세 번 이상, 오 개년, 오 개년 기준으로 세 번 이상 돌리고 이비에스 수능 특강 보고 수능 완성 보고 한 네 번, 다섯 번씩 보면 자기가 치는 시험, 그 해 시험에서 모르는 작가가 또는 모르는 작품이 세 명이나 세 개 이상 출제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는 작가인데 모르는 작품, 이런 경우는 나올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왜냐면 간접 연계나 비연계로 낼 수도 있으니까. 근데 아예 모르는 작가 또는 미상으로만 세 명, 네 명 이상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무조건 아는 작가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럼 이 경우에 서사 전개가 고정되거나 주제가 고정돼요. 그러니까 소설 같은 경우는 공부량이 이렇게 많아지면, 특히 고전소설 같은 경우는 줄거리가 다 비슷비슷해요. 영웅이 나와서 시련을 겪다가 그 시련을 극복하고 영웅이 된다. 아니면 뭐 가정이 파탄이 났는데 이거를 회복한다. 어떤 이제 호랑이랑 동물이 나와서 인간을 우회적으로 비판한다. 네, 이렇게 주제가 줄거리가 몇 개로 귀결됩니다. 귀결돼요. 그리고 현대소설 같은 경우는 좀 더 다양한 편이긴 한데 서사 전개가 막 작년에 나왔던 수능 또는 재작년에 나왔던 수능이랑 너무 다르다, 전혀 다르다 이런 느낌의 소설 잘 안 나와요. 의식의 흐름이 예외이기는 한데요. 이 의식의 흐름도 지금 한 이십 년 기출을 보시면 여덟 번 정도 나왔거든요. 그리고 여덟 번 나왔을 때 작가가 다 겹칩니다. 또 박태원 나오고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 나오고 천변풍경 나오고 그리고 또 이상 나오고 낼 수 있는 작가가 많지 않아요. 이 의식의 흐름으로도. 그래서 다 비슷비슷합니다. 공부량이 받쳐주면은 다 익숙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팔 개년 이상 기출을 세 번 이상 돌리고 수특 수완을 보세요. 근데 수특 수완은 일월인가 이월에 수특이 나오고 오월인가 유월쯤에 수완이 나오는 걸로 압니다. 그래서 이전에 미리 기출을 해두시고 일, 이월에 수특이 나오자마자 수특을 독파한 다음에 학력평가를 치시고 다시 기출이랑 수특을 병행하다가 오, 유월에 수완이 나오면 그때 수완 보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상관이 없어요. 저는 문학 독해가 어렵다는 말은 고어를 안 외웠거나 누적 공부량이 부족한 거라고 생각해요. 진짜 그냥 하면 해결됩니다. 공부를 해, 했는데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잘 없어요. 그냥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시작해 보시기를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 문학 공부는 세상 대부분의 문제가 저는 마더 네이처 아니면 파더 타임이 해결해 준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학 공부는 마-, 파더 타임이 해결해줘요. 그러니까 시간이 해결해줘요. 시간, 누적 공부량.
공부량이 누적되면 그냥 해결이 됩니다. 근데 비문학은 안 그래요. 비문학은 누적 공부량도 물론 중요한데요. 누적 공부량보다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거, 본인이 왜 문제를 틀렸는지에 대한 원인 파악과 그 원인에 대한 해결책, 후속, 나중에 또 변형돼서 나올 문제를 안 틀리려면 어떻게 해, 생각해야 하는가, 이 두 가지가 중요해서 문학, 문학, 비문학 같은 경우는 마더 네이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공부의 본질, 공부의 본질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문학 공부 같은 경우는 시간이, 누적 공부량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개 빼먹어서 지금 얘기를 드리면 문학 개념어 있죠. 표현상 특징, 요거 암기하시는 것도 계속 간헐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중요도를 말씀을 드리면 이 번이 가장 중요하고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번이 가장 중요하고 일 번이랑 사 번은 똑같고요. 그 다음에 삼 번이라고 생각해요. 삼 번을 제가 영상을 많이 찍어, 예전에도 찍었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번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개정을 해서 얘기를 드렸고, 틀린 문제에 한해서는 비문학처럼 틀린 이유 플러스 해결책을 쓰셔야 됩니다. 이거는 문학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고, 아, 지금부터는 수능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제가 유튜브에 비문학 영상을 어떻게 올릴지에 대한 얘기인데요. 저는 비문학에서 길러야 하는 능력이 크게 두 가지로 귀결된다고 생각해요. 지문 독해 능력이랑 문제 해결 능력. 그래서 저는 일, 이를 둘 다 유튜브에 업로드할 생각이고, 일부터 십이월 초, 일월 초에 업로드하고 이는 일월 중순, 이월 초에 업로드할 것 같아요. 내용이 대, 그닥 많지 않은데 대강 아래와 같습니다. 지문 독해 능력 파트에서는 어휘력에 대한 얘기, 그리고 이거 플러스해서 배경 지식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요. 그리고 다량의 정보를 요약하는 방법을 다섯 강에서 일곱 강 정도로 만들 것 같고, 문단 간 정보를 연결해서 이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 강의 정도, 그리고 이해 불가능한 정보를 처리하는 잡기술을 한 강의 정도 해서 합쳐서 열 강의 정도 독해 능력으로 다룰 것 같고요. 해결 능력은 이거 다 한 강씩 해서 한 다섯 강에서 길어지면 한 일곱 강? 그래서 열다섯 강에서 열일곱 강이 될 것 같아요. 그때그때 약간 더 생각나면 두 개, 세 개 정도 추가될 수도 있는데 일단 지금 계획한 거는 열다섯 강에서 열일곱 강 사이입니다. 저는 요거를 십이월에서 일월 초에 업로드하고 이거를 일월에서 이월에 차근차근 업로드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혼자 그냥 영상 안 보고 공부하실 분들도 이거를 보시면서 내가 이 중에서 어떤 능력이 지금 부족한 상태인가를 보실 때 참고하시는 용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말씀을 드리면요. 댓글에 그냥 많이 달리는 내용이랑 좀 잘못된 댓글들이 많이 달려서 정정을 하려고 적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말하는 거에 대한 신뢰도를 부과하려고 말씀드리는 것도 있어요. 댓글에 이 사람 뭐임? 이 사람 대학이 어디임? 이 사람 네가 뭔데 그런 소리를 하냐? 네가 뭔데 수능에 대한 얘기를 하냐? 라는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얘기를 하나씩 드릴게요. 일단 대학은 연세대학교예요. 행정학과라는 댓글이 달린 적이 있었는데 저는 행정학과를 다니지 않습니다. 다른 학과예요. 그리고 굳이 이 업계와 관련된 경력을 말씀드리면 시대인재랑 계약을 해서 지금 자료를 만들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아마 일월 초쯤에 시대인재 북스라는 자회사 출판사를 통해서 교재를 출간할 것 같아요. 한 권, 이때 일 권을 내고요. 삼월에 동일한 컨셉의 책을 이 권을 낼 겁니다. 그리고 저는 교사도 아니고요. 강사도 아니고 조교도 아닙니다. 프리랜서 팀이에요. 원래 순살국어를 처음 할 때는 팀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한 명이 더 추가가 됐어요. 근데 얘는 유튜브랑 연관이 없고 자료만 만드는 사람이에요. 얘도 학교가 똑같습니다. 근데 둘 다 학과가 국어국문학과도 아니고 저희는 사범대가 없어서 국어교육과도 아니고 교육학과도 아니에요, 심지어. 그래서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학과가 국어랑 아무 상관이 없는데 그냥 어떻게 어떻게 시대인재랑 계약을 해서 자료를 만들고 있다. 이 정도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자료 만들어서 저작권료 받아먹는 대학생이 아, 이런 내용을 전달하려고 하는구나. 이 사람이 말하는 내용이 적절한지 적, 적절하지 않은지 본인이 스스로 판단을 하시면서 들어보시길 권장해요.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제가 맨날 자료 만들면서 연구한 내용, 아, 이거는 전달하면 좋겠다, 어, 이거는 좀 전달하기 애매하다 싶은 것 중에서 거르고 걸러서 아, 유튜브에 이거 한번 전달해 보야겠다 하고 휴대폰 카메라 위에 이렇게 딱 켜가지고 찍는 거거든요. 그냥 프린트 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걸러 들으시는 게 좋습니다. 좋은 얘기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때 검증되지 않은 내용이라고 느껴질 내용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하셔서 보시기를 권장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